좋은 아침입니다. 여호수아서 19장 40절에서 51절 말씀 보겠습니다. 40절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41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42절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43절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44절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45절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46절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니라. 47절입니다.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겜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으며 48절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자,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마지막으로 기업 분배받은 것은 단 지파입니다. 단 지파가 분배받은 기업은요, 북쪽으로는 에브라임이 있고요, 남쪽으로는 유다가 있는, 그리고 이제 지중해를 끼고 있고 또 이 동쪽으로는 베냐민이 있는 그 지역인데요. 실상 단 지파는 그가 분배받은 이 지경, 이 성읍을 하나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업을 차지해야 된다는 열심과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전혀 없었고요. 불신앙과 게으름으로 그들에게 있는 기업을요, 사실 그곳에 잔존해 있던 아모리 족속에게 전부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것에 대한 상세한 기록은 사사기 1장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득이하게 그들은 기업을 다른 곳에서 찾아 나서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최북단으로 올라가서 레센이라는 곳에 저항이 적은 것을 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고요. 땅을 차지하고 나서는 그 땅을 단이라고 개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지경을 이제 열왕기 이제 역사서에 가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최북단이 단이고 최남단이 브엘세바까지가 이스라엘 영토다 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하면서 단이 워낙은 그 뭐랄까요, 좀 비교적 남쪽 남서쪽에 기업을 받았는데 최북단이 자기 기업이 되게 된 성읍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신앙과 게으름으로 요행이 땅을 얻기는 했지만 여러분, 그렇게 얻은 땅이, 자기들이 임의로 얻은 땅이 사실은 축복이 될까요? 사실 그 땅에 갈 때도, 그 땅을 얻을 때도 이미 뭐랄까요? 우상숭배의 요소가 굉장히 많이 보이죠. 자기들이 어떤 땅을 차지하면 좋을지 무당 찾아가듯이 이렇게 묻기도 하고요. 또 <clears throat> 그 땅에 <clears throat> 있는 우상을 <clears throat> 또 이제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듯한 이런 그 뭐랄까요, 그 신앙을 자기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탈취해서 또 이제 가지고 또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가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어느 땅 가야지 축복이 되겠는가 하는 것도 정상적인 <clears throat> 이렇게 레위인도 아닌데요. 자기 가문을, 자기 집을 위해서 이렇게 뭐랄까요, 집에 제사장 하나 이렇게 들여놓으면 폼 날 것 같은 부잣집에 들여놓은 개인 어떤 뭐 이렇게 레위인에게 묻고는, 그리고 묻고 갔는데 여행이 좋은 땅을 발견하자 저 젊은이가 효험이 있다고 하면서, 또 아무리 개인이 부자여도 지파 군대하고는 비교할 수 없잖아요, 그죠? 윽박질러 가지고 그 종교인을 자기들이 데리고 올라가고 막 그런 일들이 나옵니다. 시작부터가 굉장히 기업을 차지하는 이 시작부터 불신앙과 게으름도 보이고 또 우상적인 요소도 보이더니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단 지파는요, 우상 숭배의 완전히 중심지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는 단 지파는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 역사 가운데서도 사라지게 되고요. 단은 독사라고 그 말과 그 탄자를 이제 물어서 떨어지게 한다고 이런 이제 예언이 되어 있는데 최악의 지파로 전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안에 불신앙과 게으름은 우상과 사탄이 들어올 수 있는 가장 좋은 토양이 됩니다. 다음 같은 모습 우리 가운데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그 기업을 차지해야 되지 임의로 자기에게 편하고 좋은데 차지해야 이렇게 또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 의지해서 차지하게 되면요, 그 끝은 보나마다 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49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clears throat> 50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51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자, 모든 지파에게 기업 분배가 마치고 나자 이제 여호수아가 자기의 기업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습에서 우리는 진짜 욕심 없는 빈마음을 가진 훌륭한 믿음의 지도자 여호수아를 보게 됩니다. 사실 갈렙이 제일 먼저 요구했잖아요. 왜냐고 하면 모세에게 백지 위임장을 받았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갈렙만 받았습니까? 여호수아도 받았지요. 근데 갈렙은 제일 먼저 요구해서 그 뒤에 있는 지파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이제 이 전쟁의 승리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기 위해서 본을 보였다고 하면, 여호수아는 다른 모든 지파가 또 기업을 차지할 때까지 지도자로서 당연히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나그네로서 지나는 것을 족하게 여겼던 참 빈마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받은 기업이 여기 보니까 이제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그 성읍을 건설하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사실 어떤 경우들은 이미 그가 짓지 아니한 큰 집을 차지하는 지파들도 있었는데요. 여호수아가 받은 기업은요, 이제 그 성읍을 건축해야 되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그냥 정말 눈여겨 보아두었던 그냥 차지만 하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것을 차지한 것이 아니라 새로 다 건축해야 되는 것을 받았다. 그곳 이름이 딤낫세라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 딤낫세라라는 이름이 참 재밌습니다. 빛나는 땅이라는 이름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뭐랄까요, 제일 마지막에 얻었고 게다가 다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새로 건축해야 되는 성읍이지만 빛나는 땅이다라고 했는데요.
아무런 욕심 없이 사명에 충실한 종이 빈 마음으로 모든 민족을 살피고 최후에 이렇게 얻은 기업을 딤낫세라, 빛나는 땅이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이 충성된 종에게 주실 천국에서의 기업은 진짜 빛나는 땅이겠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실 영원한 기업의 별명이 딤낫세라가 될 것이다, 이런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너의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영원한 빛이 되어 네 슬픔의 날이 끝이 날 것임이라. 천국에서 여호수아에게는요, 여호와께서 영원한 빛이 되시는 빛나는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딤낫세라라는 아름다운 이름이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면 이제 이 기업 분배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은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기 보기에 좋아 보이는 기업을 뽑은 데도 있을 것이고요, 쉬워 보이는 기업을 뽑은 데도 있을 것이고요, 어려워 보이는 기업을 뽑은 데도 있을 것이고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기업을 뽑은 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앞에서 뽑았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주신 것임을 믿고 반드시 싸워서 차지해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마지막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좋은 곳이고요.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정말 단 지파와는 달리 믿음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취해야만 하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단 지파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향한 믿음도 없었고 열심도 없다가 하나도 차지하지 못하고 자기들 보기에 좋아 보이고 쉬워 보이는 땅을 차지하고 자기들의 지파의 이름으로 칭하지만 결국 최악의 우상 숭배지로 전락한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단의 불신앙과 게으름을 결단코 본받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막 문 앞에서 우리에게 제비 뽑아 주신 우리의 기업, 온 열정을 다하여 온 믿음을 다하여 차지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가 마지막까지 나그네처럼 장막생활하면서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빈 마음으로 백성들을 돌아본 이후에 스스로 또 건축해야 되는 성읍을 이렇게 기업으로 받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그렇게 빛나 보이는 땅이 아닐지라도 그 이름 딤낫세라처럼 영원토록 빛나는 땅을 받을 하나님의 참 충성된 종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상에서 빛나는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영원토록 빛나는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여호수아의 마음으로 여호수아의 길을 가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